오늘은 눈매교정술의 원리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요. 눈은요, 눈 뜨는 근육이 이렇게 당겨지면 눈꺼풀이 올라가면서 눈이 떠지죠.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이런 피부를 당겨보면 한쪽만 당겨지잖아요. 근데 눈은 일관적으로 이렇게 하나로 떠지죠. 눈을 떠질 때 한쪽 눈만 이렇게 딱 떠지면 부자연스럽잖아요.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냐면 속눈썹 바로 위에 얇은 연골의 판이 있어요. 연골의 판이 들어 올려지면서 이것이 똑같이 올라가는 과정이거든요. 그러면 눈매 교정이라는 것은 눈을 잘 뜨게 하기 위해서는요, 그 안검판을 당겨주는 것입니다. 안검판을 당겨주어야 이 눈 밑에 상안검연이라고 하는데요. 눈꺼풀 위에 눈꺼풀의 제일 끝에 속눈썹 나는 그 부분이 정확하게 당겨지면서 눈이 떠지는 것이죠. 그래서 눈매 교정술의 원리는 눈 뜨는 근육을 줄여서 이 상안검판이 더 잘 들어 올려지게 만들어주면 결국은 눈이 크게 떠지는 것이 눈매 교정술의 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